안녕하세요. 해일중공업입니다. 어제 오늘은 일요일인데 교회 가서 주일 주일 성수를 하고 주일날인데 또 홀가분한 마음으로 공장에 왔어요. 어쩌냐게 또 우리 존경하는 선배님하고 또 단판을 한번 졌습니다. 좀 억울한 면도 있지만 <laughs> 남아로서 또 단판에 또 명수 아닙니까? 저는 단판을 잘 져서 또 오늘 좀 마음이 좀 홀가분한 상태인데 그래도 또 공장에 와서 물건들 또 쳐다보고 강아지 밥을 좀 주러 왔어요. 공장에 오면 마음이 편해지네요. 아무도 없는데 이 공장의 물건들을 쳐다봤을 때 그래도 마음이 내가 가진 것이 많구나, 넉넉한 편이구나, 없는 자들에 비하면. 돈 더 벌어서 얼마나 더 세상에 또 나눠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뭔가 마음을 바쳐 국가에 봉사하고 지역사회에 봉사할 수 있는 그런 인물이 됐으면 해- 좋겠습니다. 우리 또 자식들이 또 아버지 본을 받아서 좋은 마음을 가지고 또 큰 위치에서 지역사회에 봉사하고 아주 좋은 일만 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